미국 이제 연준 에프오엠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에 기준금리가 결정되는데요. 금리를 내리는 건 이제 거의 확실시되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네, 확실한데 문제는 이게 이제 내년이죠.
음.
네.
내년에도 이제 계속 내릴 거냐 아닐 거냐 이런 문제가 있는데 여기에 지금 유명 아이티 기업들이 빚이 너무 많다고 경고를 받았다라는 이 사태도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너무 불안한데 이거 어떻게 봐야 될지 소장님 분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주에 가장 큰 경제적인 어떤 이벤트면은 당연 요거죠.
네, 에프오엠씨.
미국의 이 에프오엠씨의 이제 금리 결정 요건데요.
네.
내일 나오긴 합니다만은 어, 어떻게 될까라는 전망에 관해서 지금 뭐 시장에서는 거의 구십 퍼센트 육박하게 내린다라고
네. 네.
음.
지금 <clears throat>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낙관론이. 네.
그러니까 이제 사실상 내린다라고 믿고 있는 거고 내려야 한다고 연준을 거꾸로 시장이 압박하는 형세이기도 해요.
네.
우리 이렇게 믿어버렸다.
어...
그러니까 삐딱선 타면 큰일 난다.
음.
<laughs> 이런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금리를 영 점 이오 낮춘다는 거는 큰 관전 포인트는 아니에요. 사실상 그렇게 된다라고 보는 거죠.
네.
그러면 뭐 그렇게 주목할 만한 이벤트는 아닐 수 있겠네라고 하시는데 그건 아니에요.
음.
어, 뭐가 그러면 주목을 많이 끌고 있냐면 내년입니다.
네.
내년이에요. 어, 그래서 한 번 딱 내리고 마느냐? 아니야. 올 말부터 내년까지 기조적으로 쭉 내려갈 거냐.
음.
요 흐름이 이제 중요하거든요.
네.
그럼 내년 얘기를 어떻게 알 수가 있냐?
네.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예, 알려줘요.
아.
<laughs> 어떻게 알려주냐면, 에, 우리 그, 어, 다트, 닷, 다시 이제 점이라는 뜻이잖아요.
<laughs> 다트. 아, 점도표.
음.
네.
예, 그 점을 찍어요. 연준위원들이.
예, 네.
예를 들어서 이제 박시동 가가지고 제가 연준위원이면은 내년에 뭐 육 개월 있다 어떻게 될 것 같아? 일 년 있다 어떻게 될 것 같아? 그 후에 어떻게 될 것 같아? 라고 제가 생각하는 거를 거기 표에다가 다 이렇게 점을 찍고 옵니다. 이렇게.
네.
예, 스티커를 붙이고 와요. 쉽게 말하면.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권 아나운서도 가서 붙이고 오고, 김영민 피디님 가서 붙이고 와요.
음. 음, 음.
<laughs>
이렇게 서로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연준위원들이 그걸 다 갖다 붙여요, 거기다가.
네.
그러면 아, 저 사람들의 머릿속에 생각이 저렇군.
아. 음.
요런 거를 이제 짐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번 거는 에, 내려가는 거는 큰 관전 포인트가 아니고 한 번 내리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내년까지 쭉 추세적으로 내려갈 거냐.
네.
그리고 얼마나 빨리 신속하게 내릴 거냐, 몇 회 내릴 거냐.
음.
음.
아.
요 관전, 이 전망이 이번 에, 에프오엠씨의 하이라이트입니다. 그러니까 점도표 공개, 요게 핵심이에요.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점을 다 찍고 나면 그거 어떻게 해석하는 건데?
네.
라고 하면 서로 점 찍은 거에 중간값으로 해석해요.
아.
예.
피디님이 저쪽 찍고 제일 오른쪽 찍고 제가 제일 왼쪽 찍으면 예를 들면 권 아나운서 가운데 찍었다.
네.
그러면 요 가운데 값을 놓고 아 내년에 삼월, 삼 개월 있다 이렇게 될 것 같고 육 개월 있다 이렇게 될 것 같아.
네. 음.
그 중간 값을 따라서 전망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요거에 따라서 내년에 이제 시나리오를 짜는데 중간 값을 보고 해석을 해서 두 차례 이상 내년에도 인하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면 요거는 그래도 조금 에, 증시라든지 이쪽에 뭐랄까요?
네. 음. 음.
좀 촉매, 그렇죠.
훈풍이죠. 네.
훈풍 촉매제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해석을 해봤더니 일 회 인하 정도에 불과하는 해석이 나왔다 만약에.
한 번뿐이야.
예, 그러면 이거는 차라리 일 회가 아닌 거 정도로 해석하는 게 맞아요. 뭐냐? 한 번 도대체 언제 할 거고 하나만 한 얘기 아니야.
아. 음.
언제든 할 수 있는 정도 수준에 불과한 거니까.
네.
그러니까 일 회 전망으로 만약에 일 회 인하 전망으로 예상된다 그러면 이거는 예, 혼조세다.
아하. 혼조세.
예, 어렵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네. 네.
예, 그러니까 점도표를 놓고 지금 초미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되, 되고요.
음. 네.
자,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점도표의 중간값을 놓고 방금처럼 이제 해석을 한 거에
음.
어.
불과하고, 근데 이제 권 아나운서님이 예를 들면 가운데 평균값을 딱 찍었어.
네.
근데 저도 사실상 요 거의 권 아나운서랑 그, 근사치를 찍었어.
네.
피디님도 근사치를 찍었어.
네.
그러면 가운데 중간값으로 우리 의견이 뭐랄까 몰리죠.
네. 격차가 좁죠.
좁혀요.
예.
근데 중간값은 권 아나운서님이 중간값인데 피디님은 저 끝에 가서 찍고 저는 저 끝에 가서 찍었어요.
네. 네.
중간값은 여전해.
네.
근데 분열상이 너무 심해.
어, 분열상이라고 하는군요.
음.
요거가 관전 포인트예요.
음.
음.
중간값으로 시나리오가 모일 거냐 안 모일 거냐예요.
아.
보통은 모여요.
보통 모이는데.
모여요.
예.
그러니까 중간값으로 해석해도 큰 문제가 아니야. 근데 요번에는 분열될 가능성이 커요.
음. 왜 그렇죠?
왜냐? 금리를 내려야지 내려야지라고 하는 측에서는 금리를 내려서 돈을 많이 풀어서 그 풀린 돈으로 증시에 돈이 흘러가고 에이아이 기업들도 돈을 좀 많이 융통하고 이래야 돼!
네. 네. 음.
라고 하는 주장이고, 반대쪽 주장은 아니 너 물가 안 보이니?
네. 네.
이런 겁니다.
음.
지금 미국 살기 힘들어.
음.
물가 많이 올랐거든? 근데 계속 돈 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음.
인플레 생기지, 물가 오르지, 감당 안 돼!
음. 음.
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시선이 지금 다 공존하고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한쪽으로 이번엔 금리 내리자, 올리자 이런 어떤 컨센서스가 형성된 게 아니라 내려 말어 라고 하는 극단적으로 갈라진 의견이 지금 공존해요.
음.
그래서
음.
음.
만약에 점도표를 딱 뽑아봤는데 아까는 중간값의 해석이라고 했고요.
네.
두 번째 포인트는 중간값을 제외한 나머지 값의 분열 양상을 이번에는 봐야 돼요.
네.
그래서 만약에 분열이 심하다 그러면 중간값이 아무리 좋게 나온다 하더라도 매 회차별로 싸운다는 뜻이에요.
아하.
예, 할 때마다 싸운다는 거예요.
앞으로의 이제 또 금리 가지고 계속 예.
의견 다른 사람이 계속 나오니까 내려야
음.
음.
돼, 아니야, 내려야 돼, 아니야 하면서 회차마다 싸우니까 기조가 형성되기보다는 매 회차마다 결정해야 되는 불확실성이 이어진다고 봐야 돼요.
음. 네. 불확실성이 이어간다.
예, 요 두 가지 포인트.
음.
내년에 점도표, 그다음에 점도표 내에 분열도.
분열도.
요 두 개가 지금 현재 자본시장에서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음.
음.
네네네.
그렇군요.
어디 그 인사평가 때도 심사위원이 있단 말이죠.
네.
아하.
근데 극과 극은 배제를 하고 그 극과 극은 배제하고 나머지 어느 정도 중간
네. 네.
네.
저 그 부분 것들만 갖고 이제 평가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중간값.
그 중간치가 훨씬 객관적이다라고 보는 거죠.
음. 그랬던 것 같아요. 뭐 나는 가수다 같은 경우에도 최고점과 최저점 이렇게
네.
빼고.
날리고 보는 거죠. 예를 들면.
네, 맞습니다.
어.
나는 가수다도 그렇게 했군요.
음, 아,
네.
예.
그렇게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laughs> 어떤 프로그램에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네네네.
예.
근데 뭐 그런 평가를 뭐 공공기관에 자주 씁니다.
음.
네네네.
네네네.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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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이제 살짝만 조금만 더 이제 보완을 드리면 미국 관련해서 이번 음, 주에 봐, 봐야 될 거는 오라클이라는 회사하고 브로드컴이라는 회사의 실적 발표가 또 연이어 있거든요.
오라클. 네. 브로드컴. 네. 네.
아니 뭐 기업 하나의 실적 발표까지 우리가 신경 써야 돼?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요거는 조금 중요해요.
음. 왜 그렇죠?
왜냐면 지금 에이아이가 거품이냐 아니냐 우리가 늘 지금 시, 시, 저, 어, 시끄럽고 어, 논박이 좀 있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근데 거품이냐 아니냐를 어, 볼 수 있는 리트머스지 같은
음.
아.
그런 회사가 이제 떠오른 회사가 오라클이에요.
왜
왜냐면
음.
그렇습니까?
투자를 너무 많이 했어요. 그런데
아.
아.
수익은 그에 비해서 형편없어요.
오라클이 에이아이에 투자를 많이 했나요?
네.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오라클 관련해서 야, 거봐, 실적이 꽝이지. 이래가지고 쟤네들 못 버텨. 이런 실적 성적표를 딱 받으면 아이고 라고 시장이 화들짝 놀랄 수 있고, 어?
음.
오라클도 이제 실적이 좀 올라온다. 괜찮다.
음.
버틸만 하다라고 하면 거봐, 에이아이 안심해도 되지 라고 우리가
음.
음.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단초 기업이 이번에 실적 발표를 합니다.
그럴 수 있겠어요.
아.
그걸 좀 지켜봐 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브로드컴인데, 그러니까 오라클은 얼마나 우리의 에이아이 거품론에 대한 두려움을 막아줄 것인가, 즉 하방을 막아줄 것인가라는 관점으로 봐야 되고, 브로드컴은 또 다른 거예요.
음.
지금 우리가 에이아이가 잘 나간다, 잘 나간다 하는데 엔비디아 천하로 지금 잘 나가잖아요.
음.
음.
네.
에이아이 센터나 데이터에 들어가야 되는 그 수많은 얘기들의 칩이 다 엔비디아 칩이니까.
네.
근데 엔비디아 칩만 갖고 우리가 뭐 천하 통일된 거야?
네.
아니야. 우리 티피유라고 하는 다른 칩도 있어 라고 하는 게 이제 지지난주부터 쭉 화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어. 네.
네.
티피유.
구글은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아니라 예, 구글이 만든 티피유를 통해서 M, 지금 어, 제미나이 같은 것들을 지금 잘 만들고 있거든요.
아, 제미나이를 지난 일주일 동안 열심히 써봤습니다.
네. 네.
오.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네.
좋습니까?
예, 좋습니다.
네. 역시 압도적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긴
예.
네. 저도
예.
한데.
사랑에 빠졌습니다.
아, 권한을 써보셨어요?
네.
네.
어.
이북에서 예민아이를 만든다는 소문이 있어요. 예.
예민아이요.
예, 에미나이.
<laughs> 아. <laughs> 에미나이.
<laughs> 아, 모처럼 하나 웃겼네.
예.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원래 챗지피티를 주로 쓰셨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제미나이 써보신 거 비교하면 어때요? 진짜 써보신 경험.
빨라.
어.
이제 기본적으로 빨라.
아, 빨라요. 음.
빠르기도 하고 정확도도 더, 더 높아요.
높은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리고 예.
그래도 프롬프트만 잘 넣으면은
음.
음.
진짜 뭐 딱 맞아 떨어지게.
더 똑똑해요.
음.
아, 그, 그런 느낌이 와요?
정말 똑똑해요.
음.
음.
예예예예.
음.
그래서 아무튼 그 제미나이에 들어간 칩이 티피유인데 요거는 브로드컴이 설계해서 만들었어요. 만든 건 물론 이제 티에스엠씨가 만들기도 합니다만은, 그래서 브로드컴의 실적이 만약에 예상외로 빵 터졌다.
음. 음.
음.
음.
그러면 이거는 에이아이 산업 전체의 성숙도를 말해주는 겁니다. 야,
아, 인공지능
아.
혼자 엔비디아 아니어도 다른 회사도 잘 되지.
성숙도.
다른 칩도 잘 되지.
음.
그럼 어떻게 해요?
음.
섹터 전체가 커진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렇지.
음.
그래서 아까 오라클은 하방에 관한 위험으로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는 거고 봐야
예.
아하.
되는 거고, 브로드컴은 상방을 열고 보는 거예요.
음.
야, 브로드컴이 잘 된다 그러면
오.
음.
거봐. 산업 전체가 성숙하고 있어. 요 두 포인트를 요번 주에 조금
음.
이 사실은 제가 자주 가는 데가 이제 일동갈비.
미국 관련해서 보시면 좋습니다.
음?
포천에
포천.
아, 이동갈비?
아, 일동도 있어요.
아, 예. 예?
일동도 있고
그래요?
그 이동 일동이 그냥 동, 일동,
이동도 있어.
아,
이동 그, 그거예요.
음.
예.
그렇구나.
근데 이제 거기에 A라는 갈비집이 굉장히
네.
음.
많은 소비자들에게 선택을 받았는데 B라는 갈비집도 잘 나간다? 그럼 시장의 파이가 커지는 거야.
음.
그렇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갈비 먹으러 사람들이 어쨌거나 넘쳐 온다는 거지.
예. 그렇지.
예.
예.
음.
한 집만 잘 되고 나머지가 다 그냥 따라쟁이 정도밖에 안 되면은 그거 더, 더 클 수가 없어.
그렇죠.
네.
시장이 일단 커져야 되는 거니까.
그, 그것만 보더라도 에이아이가 앞날이 있어 보이네요.
예.
네.
예.
음.
어쨌든 이게 오라클은 현지 시간 십 일이고 브로크, 브로드컴은 십일 일이니까 네, 이제 뭐 이틀 안에 다 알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날입니다. 네. 네.
네.
실적 발표가 이제 임박했습니다.
네, 실적 발표 네, 임박되어
네.
네.
있습니다.
음.